1편 140편 여호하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강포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저희가 중심에 해하기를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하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강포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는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소 원을 허락지 마시며. 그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가 자고 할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애우는 자가 그 머리를 들 때, 저희 입술에 해가 저희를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저희에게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저희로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강포한 자에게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케 하리이다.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신원하시며 궁핍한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리이다.진실로 의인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가 주의 앞에 거하리이다.